안녕하세요. 서울에 온 뉴욕 주민입니다. 제가 사실 예전과 다르게 한국 체류 기간이 좀 길어지면서 강남 쪽에 있는데 생각지도 못하게 너무 많은 분들이 길거리에서 알아보셔서 저 진짜 마스크 이렇게까지 쓰고 있는데 찰떡같이 알아봐 주시는지 감사드리고요. Temporarily 서울 시민이 되어서 기쁩니다. 오늘 주제는 사실 제가 평소에도 굉장히 쓰레기 같은 제목이라고 생각을 하는 <laughs> 제목이지만 정말 그들은 왜 이렇게 다들 종목 추천을 원하는 것인가, 내가 그들에게 무슨 말을 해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그럼 제목에 충실하게 한번 가볼게요. 참고로 이 영상은 우리 가족에게 바치는 헌정 영상이기도 해요. 우리 부모님, 이모, 우리 삼촌, 할머니, 옆집 아줌마, 내 변호사, 내 회계사 아저씨, 모든 사람들이 제게 집요하게 <laughs> 묻는 "아, 진짜 이제부터 미국 주식 할 건데 뭐 사야 되니? 라는 종목 딱 한 개만 말해봐. 한 개만, 한 개만 <laughs> 추천해봐. 장기 투자를 하려는 개인 투자자들에게 있어서 답은 너무 당연해요. Passive Fund. 제가 얼마 전에 워런 버핏 vs <laughs> hedge fund 이 대결에서 passive 그리고 이제 active 전략, 알파 그리고 베타 얘기를 하면서 그때 충분히 얘기를 했다고 생각을 했지만 또 그걸 너무 곧이곧대로 들으시고 "아, 그럼 그 워렌 버핏이 내기에서 사용했던 그 뱅가드 인덱스 펀드를 사면 되는 건가? 라는 질문을 너무 많이 받아서 그래서 이번에 아예 대놓고 ticker들을 예시로 들면서 설명을 해볼게요. 먼저 이제 중요한 caveat 몇 개만 다뤄보자면 지금부터 설명할 미국 주식 투자법은 이 세 가지 필요 충분 조건들이 전제가 됩니다. 첫 번째는 돈을 잃지 않는 투자. 이게 확률적으로 손실이 나기 어려운 구조라는 뜻이고요. 두 번째는 심신의 안정을 주는 투자. 내 멘탈이 나갈 일이 없는 구조의 투자를 설명을 할 거고요. 세 번째는 레버리지의 적절한 활용에 대해서. 이게 그냥 plain vanilla product만 보다 보면은 너무 심심하니까 거기에 약간 뭐 양념을 뿌려준다는 <laughs> 의미에서 그런 플러스 알파 구조까지 가져갈 수 있는 투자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참고로 이거는 미국 주식 투자법이고요. 한국 증시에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돈을 잃지 않는다는 거는 장기적인 투자 기간을 가정에서도 있지만 이 투자 대상이 시장 전체일 때를 말하는 건데요. 그러면 이 시장을 따라간다는 게 무슨 말이냐? 미국 증시 전체를 따라가는 전략으로 이 특정 시장 지수를 추종하는 ETF들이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이제 시총 기준 미국 우량 기업들이 포진되어 있는 S&P 500 지수가 있고요.
그리고 대형 기술 성장주 위주인 나스닥 100 지수가 있고요. 이 두 가지 지수를 각각 추종하는 ETF를 찾으면 됩니다. 이 스테이트 스트리트 운용사가 출시한 SPY라는 ETF가 있고 뱅가드에서 나온 거는 VOO, 그리고 iShares에서 나오는 IVV라는 ETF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나스닥 추종 ETF는 QQQ가 유명하죠. 이게 어떤 지수를 추종하느냐에는 차이가 있지만 그 안에서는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그 대신 이게 개별 종목을 선택하느냐 혹은 이 ETF 시장 전체를 추종하는 ETF를 추종하느냐에는 매우 큰 차이가 있죠. 시장 전체를 따라가기 때문에 내 마음에, 내 심신에, 그리고 가정에 평화가 찾아옵니다. 이게 사실 굉장히 unsophisticated, 정말 단순 무식 그 자체의 표현이기도 한데 이게 그냥 마켓을 따라가는 거니까 이게 뭐 오르고 내리고 매일 차트 보면서 일비일이 할 필요도 없고 뭐 그럴 이유도 없어요. 개별 주식 샀다가 막 반토막 나면은 아, 내가 그거를 왜 샀을까, 뭐 심지어 올라도 이거 뭐 지금 팔아야 하는가, 그리고 내가 판 다음에 팔자마자 그 다음날 다시 또 더 오르고 더 스트레스 받고, 네, 이럴 일이 없다는 거죠. 마켓이 오르면은 나도 오르고 마켓이 내리면 나도 내리고, 이제 마켓 타이밍이라는 걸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꾸준히 여유자금 생기는 대로 계속 적립식 투자를 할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에게 그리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하고 싶은 사람에게는 이 장기적인 자산의 증식이라는 거를 실제로 실현 가능합니다. 매우 높은 확률로. 자, 그러면은 이 레버리지 말은 왜 나왔느냐? 제가 레버리지에 대해서는 하고 싶은 말이 사실 굉장히 많은데 일부 잘못된 편향된 시각이 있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고 싶었어요. 기대 수익률이 높은 고위험 자산에 집중하는 것하고 이 레버리지로 수익률을 끌어올리는 것, 이 두 가지 중에서 더 효과적인 선택은 무엇인가? 이게 사실 결론부터 말하면은 레버리지를 활용하는 전략이거든요. 그게 더 효과적인데 왜냐면 레버리지 없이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이게 high risk high return 자산들에게 더 집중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하면은 이게 분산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전체의 그 리스크가 더 커져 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레버리지를 활용하는 게 더 유리한데, 하지만 그렇게 레버리지 투자를 할 계획이라면은 이 레버리지 효과가 주는 결과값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예시를 몇 개 들어볼게요. 일단 3배 레버리지 상품을 산다. 그러면은 아주 단순히 봤을 때 내 레버리지 상품의 기초가 되는 기초 자산이 33% 수익률이 났어. 그러면은 나는 곱하기 3이니까 100% 수익률이 나네? 이거는 당연히 너무 좋은 거 아닌가? 무조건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할 텐데, 당연히 반대로 마이너스 33%인 상황에서는 3 times 레버리지 상품은 원금이 0이 되는 거죠. 이런 거를 principal meltdown이라고 하는데, 꼭 이렇게 <laughs> 극한의 경우뿐만이 아니라 똑같이 우상향하는 시장이라도 이게 변동성이 얼마나 크고 작느냐에 따라서 이 레버리지의 결과값이 매우 달라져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렇게 변동성이 상대적으로 적은 굉장히 노멀한 <laughs> 상황에서의 우상향하는 마켓인 경우에, 이런 상황에서는 내가 100달러를 투자했을 때 수익률이 7.3% 나오는 마켓이었다고 쳐요. 하지만 3배수 레버리지 상품을 샀다? 그러면은 이런 마켓에서는 성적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런 경우는 16.4%가 나옵니다. 하지만 만약에 똑같이 우상향하는 마켓이지만 너무 변동폭이 커버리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 상품의 기초가 되는 자산 혹은 지수는 3.3%의 수익을 올렸는데 하지만 내 레버리지 상품은 마이너스 7.6%뭐 이런 식인 건데 당연히 아주 이것보다 더 극단적인 하락장의 경우에는 뭐 이런 그림이 나오고요. 뭐야, 이런 설마 이런 일이 있겠어? 라고 하시겠지만 네, 있습니다. 당연히 있죠. GUSH라는 얘네 같은 경우 보면은 작년 11월까지 최종 수익률이 마이너스 98%였어요. 작년은 초저유가 시대였으니까. <laughs> 근데 중요한 거는 마이너스 98% 되는 시점에서 내 원금은 거의 사라졌다는 건데 당연히 기억하시겠지만 이 역사적인 사건 마이너스 유가였던 2020년 4월을 기억하실지 모르겠네요. 이게 불과 1년 반밖에 안 지났어요. 이렇게 리스크는 굉장히 크지만 이렇게 적절히 활용할 경우에는 이만한 수익률 제고 전략도 사실 없습니다. 우리가 레버리지를 생각할 때 가장 쉽게 접근 가능한 이 레버리지 ETF 상품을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앞서 말했듯이 이제 S&P 500 지수 추종하는 Plain Vanilla No Leverage ETF is VOO라는 상품이 있죠. 그런데 여기에서 시장 수익률의 2배를 목표로 하는 2 times leverage, 그럼 2배수 레버리지 상품은 SSO라는 상품이 있고요. 다 같은 지수를 추종하는 거예요. 그리고 UPRO 이거는 곱하기 3, 3배 레버리지를 쓰는 상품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당연히 이제 레버리지가 있을수록 운용 수수료도 높고 그리고 리스크가 더 높은데 여기까지는 S&P였고 그 다음에 이제 나스닥 추종하는 아까 그 QQQ, 여기에서 2배 레버리지 상품은 QLD, 그리고 3배 레버리지 상품은 TQQQ. 이게 미국에서는 사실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고 이제 포트폴리오 편입을 굉장히 많이 하는 레버리지 상품들이에요. 여기 그래서 그래프를 보면은 알 수 있는데 여기 이렇게 하락장일 때는 당연히 2배, 3배 강도로 더 큰 폭으로 하락하는 리스크에 노출되어 있는 거는 맞지만 만약 해당 타이밍에 이 dip buying 전략으로 추가 매수를 한다던가 아니면 새로운 진입 시점으로 잡는다면 반등장에서 더 큰 폭의 회복이나 수익률을 노릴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상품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레버리지가 없는 일반 지수 추종 ETF라면은 사실 그냥 한번 사놓고 굉장히 장기적으로 계속 그냥 조금씩 조금씩 사 모아가는 전략이 가능한데 사실 레버리지가 있으면 있을수록 이게 리밸런싱 효과 때문에 조금 더 적극적인 잦은 매매가 필요하긴 합니다. 자, 그럼 레버리지 ETF에 투자했을 때 이 원금이 아까 말했던 이 principal meltdown 같은 그 정도 크기의 쇼크는 이 기초자산인 S&P 500 지수 자체가 33% 이상으로 폭락을 했을 때인데 사실 역사적으로 봐도 이 정도 규모의 폭락장은 정말 찾아보기가 어렵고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 정말 그럴 가능성이 확률상 매우 매우 낮다는 것. 인덱스 이 추종 펀드로만 장기 투자하는 패시브 투자는 이 개인 투자자에게 가장 보편적이고 유리한 전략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레버리지 상품에 대한 수요를 보면 알 수 있는데, 하지만 가장 최적의 전략은 레버리지 없는 이 지수 ETF와 레버리지 상품과의 비율을 잘 조절을 해서 자기 전체 포트폴리오 리스크에 맞는 식으로 구성을 해서 투자를 해 나간다면 그게 가장 최적이긴 해요. 여기서 포인트는 이 레버리지가 갖는 이 부정적인 뉘앙스 때문에 무조건 회피할 필요가 없다는 뜻인데, 항상 이쯤에서 이런 질문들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레버리지 ETF 상품이라는 거는 대체 어떤 원리로 이 지수 수익률의 200% 그리고 300%를 추종할 수 있다는 건가? 지수보다 2배, 3배 수익률을 어떻게 보장하는가? 라는 질문을 하겠죠. 이 나스닥 대표 ETF, 이 QQQ 그리고 이 3배 레버리지를 활용하는 TQQQ 예시를 들어서 비교를 해볼게요. TQQQ 같은 경우는 이 추종 지수인 나스닥 수익률의 300%를 타겟해서 운용되는 것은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들이 이 QQQ에 해당되는 종목들을 3배의 비중으로 매수를 한다던가 그런 게 절대 아니에요. 이게 원리가 뭐냐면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100 million어치의 자산을 펀드에 보유를 하고 있다면은 그럼 이제 추가로 200 million어치 규모의 인덱스 exposure를 가져간다는 뜻인데, 그래야지 인덱스가 1% 상승해서 내가 뭐 2 million 달러 수익이 났다면 펀드는 102 million 되었으니까 인덱스 exposure는 그 두 배인 204 million 달러가 있어야지 이게 성립이 되는 거죠. 그리고 원래 이런 거는 수익률 3배 추종 이런 거는 결과론적인 것이고, 예, 당연히 아까 설명드렸던 그 레버리지의 그 원리 때문에 보장이 되는 법은 없어요. 이런 ETF는 매일매일 rebalancing을 하거든요. 이런 거를 daily rebalancing이라고 하는데 오늘 나스닥 수익률을 3배로 타겟해서 오늘 장을 마감하고 포트폴리오 조정을 하고 내일 시장이 마감하고 또 내일 다시 한번 rebalancing을 하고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움직이는 건데, 마켓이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매일 rebalancing 한다라는 의미가 뭔가요? 다 그게 그거 아닌가라고 하시겠지만 이렇게 매일 rebalancing을 하기 때문에 특정 투자 기간을 놓고 보면은 반드시 추종하는 이 지수 수익률의 3배수가 나오지 않는다는 뜻인데, 이거는 특히 하락장에서 확연하게 나타납니다. 이 레버리지 ETF의 rebalancing 효과에 의한 손실을 피할 방법이 없어요. 장점은 이 그만큼 인덱스 exposure가 자동적으로 줄여짐으로써 손실에 대한 방어가 일부 가능하긴 하지만 그 시점까지의 손실률은 그대로 안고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펀드 그 자산 운용 규모도 그만큼 줄어들 수밖에 없고요. 원래 이런 거는 이게 말로 설명하면 뭔 말인지 모르겠으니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시적인 one week market을 만들어 봤는데 day one 같은 경우는 시장이 마이너스 1%, 예, 1% 떨어졌어요. 그럼 종가가 99가 되겠죠. 같은 날 두 배 레버리지 펀드는 2% 떨어졌으니까는 98이 될 거고요. 그리고 데이 2 같은 경우는 또 거기에서 다시 또 1%가 빠졌으니까 98.01이 되고 2 times leverage ETF 같은 경우는 또 마이너스 2%가 떨어졌으니까 96.04가 될 거고요. 같은 방식으로 데이 4까지 계속 1%씩 떨어졌다가 데이 5에 다시 반등해서 4.1%가 올랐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 기본 지수는, 그러니까 마켓은 다시 100으로 돌아옵니다. 원점으로 회귀를 한 거예요. 반등을 제대로 먹고. 그런데 같은 상황에서 이 두 배 레버리지 펀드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그다음에 막판에 시장이 두 배만큼 8.2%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최종적인 종가를 보면은 100이 아니라 99.8이 나와요. 이게 뭐 무슨 뭐 반올림 잘못하고 뭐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이런 숫자가 나오는데 그 이유가 아까 설명했던 이 레버리지의 메커니즘 때문인데 하락장에서 폭락을 했으면은 그 비율이 원금이 회복한 것보다도 더 높은 비율로 회복을 해야 되거든요. 더 큰 비율로 증가를 해야 되고 이 예시 같은 경우는 두 배수 레버리지 펀드가 100으로 다시 돌아오기 위해서는 8.42% 정확하게 상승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100과 99.8의 차이니까 큰 차이가 없지만 이게 변동폭이 더 커진다거나 변동 구간이 더 길어진다거나 하면은 레버리지 상품에 훨씬 더 안 좋은 쪽으로 이제 타격을 입게 됩니다. 수익률이. 그리고 또 이제 자주 하는 질문이 아니 그러면은 왜 long leverage ETF만 소개를 하느냐, <laughs> 시장을 역행하는 역방향 이 숏 레버리지 상품은 좋지 않나요? 라고 하는데 당연히 역으로 시장을 숏하는 이 레버리지 상품 많죠. 가장 대표적으로 아마 많이들 쓰시는 게 SQQQ, 그것도 SPXU 그리고 SPXS도 있고 그런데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laughs> 굉장히 짧은 이 특정 기간 동안에 예견되는 하락장을 대비해서 아주 일부 비중 exposure를 가져가는 전략이 자주 쓰여요. 그리고 거기까지는 사실 좋아요. 이게 만약에 본인이 이 하락장 타이밍을 정말 기가 막히게 맞출 수 있다 라면은 당연히 써도 좋습니다. 그리고 다시 반등할 때 triple long leverage ETF로 갈아타고. 하지만 현실적이지 않기 때문에 지양하는 편이 좋고 그리고 애초에 이런 식의 숏 레버리지 상품들은 거래량이 많지도 않고 운용 이 AUM 운용 자금 규모도 크지 않아서 유동성 문제가 있고요. 그래서 조심할 필요가 있고 장기 투자를 목표로 하는 개인 투자자분들에게는 마켓 전체를 역행하는 역방향 레버리지 전략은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하려고 했는데 또 굉장히 길어졌는데 아무튼 오늘의 헌정 영상은 여기까지.